여러분, 절박해져 보신 적 있으십니까? 인생의 삶 속에 정말 절박해져 본 그런 순간들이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가요, 이 절박해지면 나도 모르게 평소와 다른 행동을 할 때가 있습니다. 먼저 이 절박해졌다는 것은 이미 이 자체가 뭐냐면 내가 지금 위태롭고 다급해졌다는 상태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때 우리의 마음과 행동이 달라지는 이유는 뭐냐면 본능적으로 우리의 생각 안에 이 목적이 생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로 뭐냐면요, 살아남아야겠다라는 것이죠. 살아남아야 한다는 이 목적이요, 그 순간부터 내 삶을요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다른 거 다 제쳐놓고 오직 살아남기 위해서 이 절박해지는 순간 우리의 모든 노력을, 그 살아남기 위한 모든 그 수단과 방법을 다 가리지 않고요, 그것에 대해서 노력을 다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한 이 기브온 사람들 역시 이 한 가지 목적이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바로 무엇일까요? 살아남는 것입니다. 그들은 이스라엘이 여리고와 아이성을 무너뜨렸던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자신들도 언젠가는 멸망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이내 깨달았죠. 그래서 그들이 살아남기 위해서 무엇을 선택했냐? 바로 이 속임수라는 방법을 선택합니다. 옳은 선택은 아니었지만 지금 그들에게 있어서는 이 선택이요, 유일하게 살아남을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이었다는 것이죠. 결국 이스라엘은 생존을 위해 다가온 그들의 속임에 넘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 조약은요, 심지어 하나님을 맹세한, 그분의 이름을 걸고 맹세한 그런 조약으로 성립되죠. 근데 문제는 이겁니다. 사흘 뒤에 이 조약이 이 기브온의 속임수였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는 것이죠. 이것이 속임수였다는 것이 드러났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화가 났답니다. 너무나도 억울하고 너무나도 분에 차서 화가 났다고 합니다. 원망했다고 하죠, 족장들을요. 그래서 기브온 백성들 당연히 죽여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이렇게 소리를 치고 있는데, 그때 오늘 이 이스라엘의 지도자였던 여호수아와 그 외 다 다른 족장들은 그러지 못하는 상황들을 지금 백성들에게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그 이유는 바로 무엇이냐? 오늘 이 약속이 비록 거짓이라도 우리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여 맺은 약속이기 때문에 그것을 깨트릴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속임수는 너무나도 큰 잘못이지만 여호수아와 지도자들은 하나님 앞에서 한 이 약속은 지금 하나님 앞에서 약속이기 때문에 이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 약속의 내용보다 지금 하나님의 이름으로 된 약속이라는 이 자체 때문에 그것들은 이 약속을 깰 수 없다라고 얘기하며 오늘 그 약속을 그대로 이행하자고 결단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 같으면 어떠시겠습니까? 이 참인 줄 알았는데 이 약속이 나중에 거짓으로 밝혀졌을 때, 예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여호수아와 지도자들과 같이 진짜 우리는 이 약속을 이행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간혹요, 억울한 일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또 예상치 못한 손해와 또 불필요한 그런 상처를 또 받을 때가 있죠. 오늘 본문과 같이 대놓고요, 자신들의 생존과 이익을 위해 누군가가 우리에게 다가와 나를 속이면서까지 어떠한 약속을 받아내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을 만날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때 우리는 무슨 기준으로 이 상황을 바라보아야 할까요? 오늘 본문은요, 그것이 회중의 반응이 아니라 억울한 마음과 분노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의 정직함이 우리의 기준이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한 약속은 그 결과가 억울한 일이라도, 그것이 나로 분노를 일으키게 만드는 힘든 일이라도 그 약속은 꼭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은 오늘 말씀에서 보여주듯이 그 약속을 지키려는 사람들의 인생을요, 어떻게 합니까? 망하게 두셨습니까? 그렇지 않죠. 그들의 인생을 무너지게 하시기는커녕 그들의 인생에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신다는 것입니다. 되려 다시 선하게 그 모든 일들을 이끌어 주신다는 것이죠. 또 하나님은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비록 속임수를 가지고 왔지만 살려달라고 여호수아를 찾아와 이 기브온 백성들, 여호수아를 찾아와 살려달라고 외친 이 기브온 백성들에게도 하나님 무엇을 베푸시냐면 긍휼을 베푸십니다. 하나님은 억울하다고 자신들에게 묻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살려달라고 자신을 찾아온 이 기브온 백성들의 모든 선택과 그들의 각자의 입장에서의 모든 선택을 그대로 받아들이시고 자신의 선한 방법으로 하나님 무엇을 하시냐? 그들을요, 중재하십니다. 여기서 참 특이한 점은 여러분, 하나님은 기브온 백성들을 죽이지 않고 되려 하나님은 그들에게 무엇을 베푸시냐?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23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나무를 패고 물을 깃는 자가 되리라 하니라고 적혀 있어요. 여러분, 말씀을 보면 이것은 저주입니다. 그들이 속임수로 인해 실제로 받은 저주죠. 하지만 하나님이 살려주셨다라는 이 측면에서 볼 때는요, 이것 또한 하나님은 그들에게 베푸신 놀라운 은혜라는 것입니다. 나무를 패고 이 물을 깃는 이 일은요, 실상 이스라엘 공동체의 가장 기본적이고 중요한 일입니다. 하나님은 기브온을 살려주신과 함께 그들에게 무엇을 맡기냐? 그 받은 은혜에 걸맞는 책임도 그들에게 물으셨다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통해 여러분, 저는요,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생각하고 나에게 있어 하나님의 은혜는 어떻게 정리되어 있는지를 다시 점검해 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하나님의 은혜를 그저 용서와 사랑 그리고 면제의 개념으로 이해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 은혜의 무게를 크고 깊고 놀라운 일로 생각하기보다는 그 은혜를 작게 생각할 때가 더 많다라는 거죠. 아주 가볍게요. 하지만 하나님의 입장에서 기브온에게 행하신 은혜를 자세히 묵상해 보면 이것은 그냥 용서가 아닙니다. 이것은 용서를 뛰어넘은 그들에게 책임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그 민족을 살려주셨는데 그것으로 끝난 게 아니죠. 하나님의 백성들과 같이 하나님의 나라 안에 들어와 함께 살 수 있는 특권을 줬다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책임을 주면서요. 즉 하나님은요, 자신이 두려워 찾아온 기브온을 그냥 용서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하나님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그들에게도 작지만 아주 중요한 사명을 맡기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그저 책임 없는 면제가 아닙니다. 은혜를 주신 만큼 새로운 자리에서의 섬김으로 하나님 자신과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과의 관계를 이어지도록 한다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은혜를 받은 만큼요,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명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유는 이 사명이 곧 우리가 하나님의 관계 그리고 하나님이 만드신 이 신앙 공동체와의 관계가 이어지고 있음을 증명하는 중요한 은혜의 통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사명은 모두에게 열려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참 신기합니다. 아무에게나 허락되어지지 않는다는 것이죠. 오직 하나님이 택하시고 부르신 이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그에 따른 사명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사실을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 점검하면서 하나님이 나에게 얼마나 큰 일을 하셨는지, 그리고 하나님이 나에게 얼마나 큰 결단을 하셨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만 주시고요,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는 분이 아닙니다. 오히려 은혜와 사명을 동시에 주시는 이유는 우리를 하나님 안에서 살 수 있는 그 자격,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 수 있는 참 명분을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진짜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하나님 증명하고 싶으신 것이죠. 그래서 우리에게 무엇을 주시냐? 은혜도 주시고요, 그 은혜에 따른 그 은혜의 그 무게만큼 사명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은요, 다른 거 필요 없이 하나님 앞에서 이것을 우리에게 알려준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우리에게요. 그리고 말씀을 전하는 저에게 주신 마음인데요, 진짜 감사해라.
오늘 이 말씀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신다고 생각합니다. 진짜 감사해라. 오늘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신 그분이 나에게 은혜도 주시고 그 은혜의 그 분량만큼 사명도 주시고 사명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증명해 주시는 것, 하나님이 함께한다는 것을 증명해 주시는 것, 이것이 그냥 일어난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 가운데 부르심, 특별한 은혜 가운데 택하심, 그것으로 말미암아 나타난 결과라는 것에 대해서 진짜 감사해라고 우리에게 말씀으로 읽어지게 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죄인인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 그리고 그런 우리를 용서하시고 이후에 그냥 버려두시기보다는 어떻게 하십니까? 온전히 하나님 안에 살 수 있게 하시려고 각자에게 맞는 역할과 사명을 주셨다는 것. 여러분, 이 사실을요, 우리가 오늘 잊지 않는 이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사람도 이 사람도 저 사람도 내 옆에 있는 그 누구도 다 하나님의 자녀라고 증명해 주신 하나님께 이 하루 정말 감사하다라는 이 고백을 주님께 올려드리는 그런 저와 여러분, 이런 또 이 마음이 우리의 신앙의 기준, 삶의 기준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맡겨진 사명에 충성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다시 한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